자, 핵심적인 거 몇 가지만 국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일단 현행 법은 정치권이 100% 이사 구성을 합니다. 그런데 음성적으로 관여합니다. 이거 이번에 끊겠습니다. 그리고 그 음성적으로 관여하는데 정부 여당 측 이사가 60% 이상 차지합니다. 그리고 과반으로 사장 뽑습니다. 그러니까 100% 대통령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그거 끊겠습니다. 개정안은 정치권 추천이 KBS 6명, 방문진 5, EBS 5인데 그러면 민주당은 몇 명 추천하게 되냐? 4명 하게 됩니다. 4명이 15명 못 움직입니다. 세 번째, 저기 쭉 나와 있죠? 30% 못 미칩니다. 그 외에 시청자위원회 추천 2인, 시청자위원회 법적기구 아니라고 하셨죠? 법적기구입니다. 그리고 시청자위원회를 시민단체가 구성한다고요? 숙지 못하신 거예요. 사장이 합니다. 사장이. 현재는. 저희는 앞으로 이것도 노사가 협의해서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내부 종사자 추천. 이거는 방송사가 자율적으로 하는데요. 과반 이상 찬성해야 되는데 노조가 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노조가 법 밖에 있다고요? 노조는 법에서 인정하는 단체입니다. 그래서 말 함부로 하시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시청자위원회 박장범 사장이 KBS 하게 되면 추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까지 시민단체다, 민노총이다. 여기 민노총 개입할 여지가 어디 있습니까? 내부 종사자 추천? KBS의 노조가 몇 개입니까? 결국은 하나씩 하게 됩니다. 거기 어디 민노총이 3명을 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학회, 변호사 단체 왜 넣느냐? 그나마 방통위에서 우리가 일할 때 각급 심사위원회 등을 구성할 때 학계와 변호사 단체 추천을 받았습니다. 제가 할 때. 김영 간사도 그때 받았다고 저희가 확인했기 때문에 그나마 대표성을 가진 데를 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거짓말은 어디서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넘겨주세요. 그러나 이거는 보세요. 이게 무슨 국민께 돌려드리는 겁니까? 시청자 단체에 돌려드린다. 혹은 변호사한테 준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죠. 내부 종사자한테 주는 것이다. 왜곡되게 해도 그 정도입니다. 사장추천위원회가 국민께 돌려드리는 핵심입니다. 그래서 전체 인구의 성별, 연령별, 지역별 분포를 대표해서 100명 이상의 위원으로 구성하고 100명 이상 참석을 의무화했습니다. 사장 후보자 경영계획 발표하고 면접, 숙의 토론 과정 등 민주적 방식으로 3인 이하의 복수 후보자를 이사회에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사회는 5분의 3 특별 다수제로 사장을 선임하고 만약에 시간 14일 초과하면 결선 투표를 합니다. 지난번에 MBC에서 사장 뽑을 때 이런 방식으로 했더니 전혀 의외의 사람이 되잖아요. 100명한테 누가 작업할 수 있습니까? 해보세요. 어떻게 되나. 네, 요게 요약된 요약본이고요. 나머지 내부 자율성을 보호하는 조항에 대해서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이 부분을 반대하는 방송국 종사자를 못 봤어요, 제가. 왜 이 자리에서는 이렇게 반대가 많습니까? 방송 기자들이나 방송 내부 종사자들이 최대한 정치권뿐만 아니라 사장 그리고 보도국장, 제작국장으로부터 자율적으로 하게 하겠다는데 이거를 반대하는 건 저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 이제 토론을 마쳐도 될까요?
네, 토론을 마치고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토론을 종결합니다. 먼저 축조심사 비용 측에서 제출 생략 의결을 하겠습니다. 오늘 의결하는 일부 개정 법률안들은 국회법 제58조 제5항에 따라 축조심사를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의결하는 법률안 중 예산 또는 기금상의 조치를 수반하는 대안에 대하여 국회법 제66조 제3항 단서 등에 따라 비용 측에서 첨부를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법안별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법안별로 의결하는데 의사일정 제1항부터 33항까지는 법안심사소위원회가 제안한 대로 그 내용을 통합 조정한 의사일정 제14항 그리고 의사일정 제34항을 우리 위원회 안으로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빨리 있다고 하세요. 네, 표결하겠습니다. 표결 방법은 거수로 하겠습니다. 소위에서 심사 보고한 내용대로 법률안을 의결하는 것에 대해 찬성하시는 위원님 거수해 주십시오. 네, 반대하시는 위원님 거수해 주십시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표결 결과 찬성 11인, 반대 3인으로 법률안 의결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